근데 그렇게 만지면은 지문이 묻지 않아요?
그걸 말해줬어야지. 아우. 허니컴으로 했고 좀만 낮춰보고. 나 허니컴 처음 써봐.
조명이 그 물방울이 눈에 들어오지 않는 위치에서 조명을 좀 쓴 것 같아요.
아,
내가 자꾸 뭐가 정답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안 좋아요.
네.
그런 이제 어제 그 상현 포토그래퍼랑 그 이제 누끼를 봤는데 선글라스를 찍을 때 조금 조명 세팅을 다르게 하면 괜찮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어서 그 세팅법을 한번 가지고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사실 촬영이 되어지고 나서 포토샵을 최대한 덜 할 수 있으면 좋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방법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번 잘 봐두고 아마 처음 볼 거예요, 이렇게 세팅하는 거는.
저 처음 봤어요, 이미.
네, 그래서 이제 한번 봐보세요. 우선 여기 지금 제가 조명을 하나 소프트박스를 아래다가 뒤집어 놨어요. 그래서 조명이 아래에서 위로 올라올 수 있게 해서 이 썬글라스 아랫면을 조금 명확하게 해줄 겁니다. 그리고 라이트를 한번 켜고 한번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촬영을 해볼 텐데요. 우선 오늘은 그 상현 포토그래퍼가 이제 어시를 띄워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촬영할 때 이제 좀 저를 많이 도와줄 겁니다. 도와주면서 사실 그때 배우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처음엔 이렇게 촬영할 때 이 소프트박스에다 그냥 올리고도 촬영을 해봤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조금 좋지가 않아요. 보이시나요? 출렁출렁 거려서 자리도 움직이고 빛이 너무 강하게 아래에서 바로 올라오다 보니까 여기 이제 소프트박스 면에 닿는 부분은 하이라이트가 많이 타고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디퓨저 한번 걸어줄게요. 반대로 디퓨저를 이렇게 놨는데, 디퓨저 한번 여기 봐주세요. 테이핑이 된 부분이 있고 쇠가 보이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쇠가 보이는 부분이 아래로.
네.
왜 그러면 저런 부분이 나중에 촬영에서 이제 다 치고 나옵니다. 상당히 보기가 안 좋겠죠. 그리고 이렇게 이제 평평한 디퓨저 위에 제품을 올려두면 훨씬 더 깔끔하게 보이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뒤에 있는 조명에서 함께 위치를 조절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딱 봤을 때 거의 샌드위치로 위아래서 조명이 올라오는 형태가 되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촬영할 위치에서 항상 잘 보는 게 중요해요. 앵글이 너무 낮아지면 뒤에 이제 조명이 없는 부분이 나오기 때문에 그 적정선까지 앵글을 맞춰서 정면이 되어지게 촬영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항상 오브제를 놓을 때는 이제 촬영할 위치에서 이제 수평과 수직은 기본적으로 맞춰서 놔주세요. 제가 이제 선글라스가 오늘 여러 개가 있으면 삼각대를 고정해 놓고 촬영을 할 텐데 하나만 놓고 촬영하기 때문에 직접 들고 촬영을 하겠습니다. 그 조명의 비율은 저기 제가 9까지 놓는 일이 거의 많지 않잖아요. 근데 오늘은 뒤에 있는 조명을 9까지 놨어요. 왜 그러냐면 심도를 최대한 꽉 조이기 위해서 뒤에 있는 조명을 9까지 놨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있는 조명은 좀 처음에 설치할 때 잘 하셔야 돼요. 아래에 있는 조명은 8을 놨습니다. 예. 우리 기본적으로 다른 제품 촬영할 때도 그렇죠. 백라이트 쪽이 그 메인 라이트보다 일씩 떨어졌잖아요. 이것도 같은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바닥에 놓은 게 이번에는 백라이트가 된 거예요. 그래서 촬영을 한번 해볼 텐데요. 뭐 조리개를 제가 최대한 32까지 조여지는 카메라이기 때문에 조리개를 32까지 놓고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촬영을 해서 이제 테더링 촬영을 했는데 이렇게 해서 이제 앞면을 볼 수가 있죠. 근데 지금 이렇게 하다 보면 앞부분에는 상당히 어둡게 나와요. 이미지가 앞에서 오는 조명이 없기 때문에 지금. 그래서 이럴 때 이제 반사판으로 한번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8, 여기 7, 여기 반사판 하나. 기본 누끼 세팅 여기서.
이렇게 아래에서 높이만 위아래로만 움직여주세요. 이렇게 잡아주고 항상 이제 촬영할 위치에서 잘 봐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이제 지금 봤을 때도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는 조금 조명을 뒤로 빼서, 제품을 조금 뒤로 빼서 이 조명 앞쪽에 있는 부분들이 조금 더 갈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촬영을 해 주시면 후보정을 통해서 좀 깔끔하게 누끼 작업을 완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이제 45도 컷이니까 조금 더 들고 제 앵글도 같이 올라갈 거예요. 앵글도 같이 올라가고 초점은 여기 앞이 아니고 여기 중간 정도에다 맞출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카메라 위치에서 앞, 중간, 뒷부분까지 심도를 조여서 최대한 초점이 맞아 들어가게 촬영을 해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초점 거리가 짧게 꽉 촬영을 하게 되면 아웃 포커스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 안경 뒷부분에 좀 흐리게 발생을 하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뒤로 가서 반사판 좀 올려주세요. 좀 멀리서 촬영을 하고 나중에 크롭으로 잡을 생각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멀리 있는 부분과 앞에 있는 부분까지 초점이 좀 많이 잘 맞아 들어가는 상황이 되어집니다. 이게 스틸로 반짝이는 부분과 그 다음에 이렇게 어두운 부분이 같이 공존하기 때문에 제품 자체가 가지고 있는 콘트라스트가 상당히 강합니다. 그래서 이럴 때 꽃갈 모양의 디퓨저를 한번 활용해 보겠습니다. 꽃갈 모양의 디퓨저를 활용해 주고 정면 컷과 측면 컷을 다시 한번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똑같이 한번 잡아주세요, 반사판을.
이것도 필요한가요? 네.
그리고 이제 디퓨저가 하나가 들어가게 되면 노출이 좀 떨어질 거예요. 살짝 앞에서 하나를 빛을 더 막아주기 때문에. 그래서 그만큼을 보정을 할 텐데 다른 방법이 아닌 ISO를 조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ISO 올려서 촬영을 하고, 보면 확실히 지금 디퓨저를 대 놓은 것이 첫 번째 사진보다 훨씬 더 제품이 좀 평이하게 좀 깔끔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45도로 돌려서 이때도 조금 제가 멀리 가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끼 작업이나 후반 작업을 할 때 훨씬 더 좀 에너지와 시간을 덜 들이고 깔끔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누끼 괜찮을 것 같아요?
솔직히 자신은 없습니다만 일단 해봐야죠.
아, 맞아. 이거 해봐야 돼.
<laughs> 네.
이게 이제 지금 한번 봤다고 이게 되면 그 천재.
아.
이제 이거를 근데 이제 못해도 한 7, 8번 정도는 해봐야 이제 아, 이제 좀 할 줄 알겠다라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한번 눈으로 봐서 되지 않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고 따라해 보세요. 몇 번 반복하시다 보면 내게 됩니다. 다음 거 넘어갈게요.
이제 첫 번째 이미지 사진 한번 찍어 볼 텐데요. 일단 세팅은 좀 해놨어요. 근데 이제 어제랑 다른 거는 여기 이제 종이가 떠서 문진으로 좀 눌러놨어요. 보이시나요? 종이가 떠서 여기 좀 문진으로 눌러놨다. 그리고 또 하나 달라진 게 어제 여기 보니까 바닥을 화이트를 썼더라고요.
네. 일단 색지 깔았어요. 반반 나눴어요.
화이트 블랙이 너무 대비가 세다 보니까 그래서 일부러 좀 그레이를 깔아놨어요.
음,
예, 그레이를 깔아서 이 그레이가 만약에 이제 노출을 밝히면 화이트가 될 수도 있고, 예, 그래서 이거 아예 화이트보다는 그레이가 우선 나을 것 같아서 그레이를 깔아놨습니다. 그리고 조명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무런 액세서리를 달지 않았어요. 조명에다가. 왜 그러냐면 일단은 조명에 액세서리를 달지 않았을 때가 그림자가 더 선명하고 깔끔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놨습니다. 근데 오히려 이제 액세서리를 달게 되면, 예, 그림자가 좀 갈라지는 느낌이 생겨요. 그래서 그림자를 좀 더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액세서리를 일단 놓지 않았습니다. 이 상태에서 우리 상현 포토그래퍼가 어제 놓은 것처럼 한번 제품을 여기다 세팅을 해볼래요? 이걸 보고
음,
마음의 여유를 갖고 한번 해봐요.
요렇게 뒀고, 그리고 빛은 이쪽에서 치는 게 맞고.
빛은 조명은 나중에 잡아도 되잖아요. 일단 형태를 먼저 놔야 되니까.
네네네. 형태는 살짝 요렇게 예전 어제 봤던 것보다는 좀 더 옆으로 이렇게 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어저께 샘플 봤을 때 여유가 없었어요. 샘플이랑 똑같이 제품을 놓지도 않았어.
음,
그리고 지금도 잘못된 거예요. 촬영할 위치에서 놓고 봐야죠. 제품을 세팅할 때.
음,
여기서 보고 놓는 게 아니고. 예, 그러면은 또 조금 다르게 보여요.
음,
근데 지금 이제 좀 좋아하는데, 자, 이제 제가 이걸 보고 정확히 똑같이 따라해 볼게요. 우선 안경 다리가 사이에 걸려 있잖아요.
네,
이만큼이 사진을 되게 둔탁하게 만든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와야 되겠죠. 아슬아슬하게 딱 걸려 있는 것 같이 칼로 잰 듯하게.
음,
여기서 이제 디테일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이 썬글라스 아래 바닥이 닿는 부분이 꽤 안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촬영할 위치를 이렇게 봤을 때 이 선이 요 사이를 우각이에요.
네,
그래서 요거를 이제 딱 확인을 해주는 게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따라하는 포인트 중에서.
네,
그리고 조명이 지금 보니까 우리가 어때요? 너무 이쪽으로 가 있죠.
네,
조금 더 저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한 번만 움직여주면 좋아요. 조금 더. 그리고 거기서 헤드만 이쪽으로 꺾어주세요. 헤드만, 오케이. 이렇게 하고 한번 봐봐요.
오, 네.
예, 그렇게 되면, 그렇죠. 그러니까 근데 그렇게 낮춰서 볼 필요는 없어요. 그 각도에서 봐야죠. 예.
예.
낮춰서 보면 또 다르게 보일 테니까. 그래서 이제 샘플 이미지를 놓고 촬영을 할 때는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주면 확실히 좀 좋다. 그리고 우리가 좀 지난번에 아쉬웠던 게 뭐였죠?
뜨는 거, 요거, 그거.
예, 역광으로 지금 왔는데 여기 반사판이 없다 보니 이미지가 너무 어두웠었잖아요.
네네. 이쪽은 묻히고, 네.
우리 스튜디오에 반사판 많으니까, 예, 반사판을 이제 이렇게 하나 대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네.
하나, 둘, 오케이. 한번 봐보세요.
음.
샘플 이미지랑 좀 많이 비슷한지.
네, 많이 비슷합니다.
많이 비슷해요.
네.
근데 좀 아쉬운 거는 우리가 조금 더 정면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제품에.
음,
그래서 그거 한번 보면, 그거는 정면을 사실 더 보기가 힘들죠. 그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요걸 트나요?
판을 그냥 정면 쪽으로 촬영판 자체를 틀면, 네, 이렇게 촬영을 해주면 이미지가 이제 정면으로 돌아와서 아마 거의 비슷한 상황이 됐을 거예요.
네. 거의 비슷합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여기서 하나만 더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트 부분이 조금은 부드러웠으면 좋겠어요, 전체적으로.
네.
근데 우리가 지금 그림자를 선명하게 하다 보니까 소프트박스를 못 썼잖아요.
네.
자, 디퓨저를 활용할 텐데, 디퓨저가 일단 생기면 부드러워져요. 근데 이 디퓨저가 조명보다 오브제에 가까울수록 그림자가 더 부드러워지고, 디퓨저가 조명에 가까워질수록 그림자는 선명해져요.
음,
근데 이렇게 이제 그림자 조명에 가깝게 있지만, 예, 물론 없는 게 선명하죠. 그렇지만 있어도 그림자의 선명도를 어느 정도 유지하면서 장점은 강한 하이라이트를 막아줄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일단 생기면 부드러워져요. 근데 이 디퓨저가 조명보다 오브제에 가까울수록 그림자가 더 부드러워지고, 디퓨저가 조명에 가까워질수록 그림자는 선명해져요.
음,
그리고 지금 이 모델링에서 열이 많이 나기 때문에 이 디퓨저가 모델링 가깝게 가면 구멍이 나거나 타버려요.
아, 네.
그거는 조심해야 돼요. 자, 그럼 여기 한번 잡아줘 보세요. 촬영 한번 해볼게요.
네.
너무 가깝지 않게. 좋다.
촬영할 위치에서 보고 조금만 조명에서 멀리 떨어뜨려 볼까요? 제품 쪽으로. 그렇지. 하나, 둘. 네, 이렇게 촬영을 했는데 당연히 앞에 막이 하나 더 있으니까 노출이 살짝 떨어질 거예요. 그래서 그거 감안을 하셔도 좋고 아니면 그걸 보정으로 잡아 주셔도 좋습니다. 조금만 더 제품 쪽으로 빼볼게요. 디퓨저를. 네. 좋아요. 하나, 둘. 오케이, 좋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 하이라이트가 충분히 잡혔기 때문에 나머지 섀도우는 조금 더 수월하게 포토샵을 통해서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조금 해결됐나요?
네, 이제 좀 방법을 알겠습니다.
한번 맞죠? 일단은 샘플 이미지를 잘 보고 분석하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어저께 이제 너무 마음의 여유 없이 하다 보니까 샘플 이미지 자체를 좀 제대로 분석하지 못하고 촬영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결과물이 샘플 이미지랑 비교했을 때 상당히 차이가 있는 결과물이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 해결했고, 두 번째 이미지 컷까지 같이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이렇게 이제 노란색 종이로 코 모양으로 만들어 놓은 그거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그것 때문에 그런 거죠? 양옆에 그 고정하게 이렇게 하려고.
그러니까 되게 어려운 샘플을 지금 찾았어. 이쁘다는 이유로 내가 촬영 전에 무슨 고생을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찾은 거야, 그냥. 그리고 이제 딱 봤을 때 이제 사진만 찍겠다 이런 만만해 보이거든. 볼록하게 해가지고 안경.
솔직히 만만해 보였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거 봐요. 이거는 뭐 만들고 하는 과정도 만만치 않지만 이 촬영하고 난 색지를 이제 쓸 수 없다라는.
뭐지? 지금 유튜브 채널에 삭제를 날렸어?
색지가 중요한데 촬영한 색지를 이제 쓸 수 없다라는 이제 또 그런 또
아, 더 이상 할 수 없다. 이거는 청구를 따로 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픔이 있고. 자, 상현아, 요거 이제 우리 위에서 많이 아래로 내려다보고 찍어야 되잖아.
네.
테이블을 낮출게. 요거 들고 제일 아래까지 낮출게. 아니, 너가 이렇게 같이 들어. 그렇지. 그리고 조명빛이 되게 부드러운 빛이잖아.
네.
여기서 요렇게. 그러면
소프트박스.
소프트박스를 한번 꽂아 볼게요. 이제 오른쪽에서 이렇게 하고 측면으로 올라가고 더 높이 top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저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더 일단 반사판을 한번 대 보겠습니다.
네, 이게 이제 지금 두 번째 이게 이미지가 이게 상당히 만만치가 않아요. 지금 어떤 세팅도 어느 정도 했는데 이제 이유가 뭐냐면 미세한 디테일이 너무 많아요. 종이 모양이나 요것도. 근데 우리는 지금 종이가 준비된 게 딱 크기가 어정쩡해서 이게 안경이 이렇게 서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돼요 지금.
네.
그래서 우선은 이렇게 좀 안경은 좀 그냥 밑으로 좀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걸어 놓도록 하고, 만약에 저거 이제 똑같이 하려고 그러면은 이제 상당히 많이 테스트를 해봐야 됐을 것 같아요. 걸어 놓고.
음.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앵글이 생각보다 상당히 높아요. 요 뒷부분까지도 다 나와야 되고, 그리고 뒤에 부분에 노란색도 나와야 되고, 그래서 지금 사다리 준비해놨죠.
네.
올라가서 촬영을 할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이 부분에서 좀 잡빛들이 여기 이제 반사되는 걸 막기 위해서 이따가 이제 저기서 상현 포토그래퍼가 여기를 좀 막아주세요.
네네.
여기를 좀 막아주고, 그 다음에 굳이 반사판이 지금 필요 있을까 싶기는 해요. 그래서 조금 멀리 두겠습니다. 반사판을 멀리 두고 촬영을 한번 해볼게요. 반사판을 일단 아예 빼버리고, 그리고 앵글도 너무 높았어요. 그래서 앵글이 더 낮고 뒤에 노란색만 나와야 되는 상황이네요. 오케이, 한 번 더 가볼게요. 하나, 네, 이렇게 해서 지금은 좀 비슷하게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 이제 배경은 포토샵을 통해서 위쪽으로 더 늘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서 요거 한번 이미지 봐보고 어떤지 한번 판단을 한번 해보세요. 처음에는 제일 쉽다고 샘플로 잡았다고는 했는데 실질적으로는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었고 복잡한 게 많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촬영을 해봤습니다. 어저께 마지막 샘플은 뭐 얘기를 들어보니까 우리 영상 감독이 상현 실장을 골탕 먹이려고 좀 말도 안 되는 샘플을 하나 갖고 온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포기를 한 것 같은데 그거는 따라하기가 여러 가지 면에서 좀 쉽지가 않아요. 예, 그래서 우선은 제가 그 느낌을 좀 최대한 간단하게 따라해 볼 수 있도록 할 텐데, 우선 막 꽃을 갖다 놓고 그 꽃 위에다가 유리를 놓고 이렇게 촬영하는 복잡한 방법이 아니라 다행히 제가 기존에 꽃 촬영을 많이 해놨잖아요. 그 촬영해 놓은 이미지를 활용하는 법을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이제 노트북에다가 꽃 사진을 가득 차게 띄워 놓고요. 그리고 위에다가 이렇게 이제 제품을 놓고 꽃이 함께 나오게 촬영을 해 볼 겁니다. 해 볼 건데, 여기서 이제 촬영 경험이 있으신 분하고 없으신 분이 극명하게 차이가 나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일단 촬영 경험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여기 바로 촬영을 하실 거예요. 조명을 이렇게 세팅을 해 놓고, 그 다음에 이 정도까지는 하셨겠죠. 자, 한번 잡아주세요.
예.
빛이 너무 강하게 들어오니까 조금 더 들어와서 촬영할 위치에서 조금 아래로 꺾어서, 그렇지, 요렇게까지 와야 돼요. 놓고, 그리고 이제 제가 한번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거의 완벽한 top view에 가깝기 때문에 올라가서 조금만 뒤로 꺾어주세요. 좋아요. 조금만 앞으로 아래로 살살. 네, 이렇게 촬영을 해주면, 제가 이제 제 거 노트북을 쓰느라고 테더링을 뗐는데 이미지가 제대로 나오지가 않아요. 나올 수가 없어요, 사실은. 예. 왜 그러냐면 순간 터지는 strobe 광량을 이 모니터 액정에서 나오는 그 밝기가 감당을 할 수 없는 수준이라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순간광을 빼고 지속광을 놓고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이제 다른 거는 다 그대로고요. 이 순간광을 지속광으로만 바꿨습니다. 근데 우리 지속광도 지금 광량이 너무 세가지고 거의 지금 10% 정도로 맞춰놨어요. 왜 그러냐면 이 지속광에서 제품에 떨어지는 광량과 그 다음에 이 모니터가 발광하는 그 빛의 양을 맞춰주는 게 제일 관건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걸 맞춰주고, 지속광의 장점은 이제 눈으로 보는 만큼 거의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이대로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다른 건 똑같아요. 예, 디퓨저도 걸어주고, 둘, 셋. 의외로 그 노란색 아까 코 모양으로 색지를 접는 컷보다는 오히려 지금 컷이 훨씬 쉬운 레퍼런스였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촬영하다가 경험을 해보면, 그런 게 가능하겠죠. 어떤 레퍼런스가 쉬운 레퍼런스고 어떤 레퍼런스가 따라하기 어려운 레퍼런스다. 이제 이런 감도 좀 익혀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오늘, 어제부터 오늘 이제 이틀에 걸쳐서 직접 촬영해보고 다시 촬영 결과를 보는 작업까지 해보면서 이제 상현 포토그래퍼가 꽤 많은 걸 지금 배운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배웠으면 이제 해봐야죠. 예, 여러분도 해보시고 진짜 자기 걸로, 예, 지금은 한 10%만 내 거예요. 이걸 직접 몇 번을 해봐야 내 거가 됩니다. 그래서 진짜 내 거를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소감 한번.
자, 소감 한번.
아, 솔직히 일단 마지막 사진은 조금 쇼크였던 게 저기 저분이 저 골탕 먹이려고 이거 빡센 거 한번 하고 실장님한테 그냥 토스 넘기자고 그랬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좀 쉬워가지고 네, 생각보다 쉽게 끝나가지고 어차피 저분이 그런 거고, 일단 코 모양에서 약간 좀 쇼크 받았던 거는 코 모양이 솔직히 제일 만만했던 것 중에 하나였거든요.
너무 쉽게 끝났죠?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해봐야 돼요. 예, 이제 안 해보면 다 쉬워 보이는데 일단 해보면 또 바꿔서 보면 안 해봤을 때 어려워 보이는데 막상 해보면 쉬운 게 있어요. 예, 특히 사진에 그런 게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저도 생각지도 못했던 그 레퍼런스 때문에 다양한 것들을 같이 해봤는데요. 앞으로 우리 이제 김상현 포토그래퍼가 인물 포토그래퍼에서 <laughs> 제품과 푸드 포토그래퍼로 거듭나는 그날까지 한번 끝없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오늘 함께 보신 내용 재밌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